예? 왜요? 이게 왜요? 저희 아이템이잖아요. 예?
착용하세요.
<laughs> 감승태 개귀여운데?
아, 핸드봉도 딱 들고 해야겠다. 인코스. 와, 이거 패키지를 끼니까 드립감이 좋은데? 와, 꼭 사야겠는걸? 좋은데요? 패키지 꼭 사셔야겠어요.
<laughs>
패키지 왜 안 사냐고 감승태.
<laughs>
왜 패키지 안 사나고 김승태?
저는 캐시가 없는 관계로
아니, 저는 패키지 당장 샀죠. 지금 제 본캐 패키지 지금 라이, 라이더 정보 보시면 저 끼고 있습니다. 핸드봉 들고.
모든 팀 패키지 통틀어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.
아니, 그냥 저희 패키지가 원톱이에요. 제가 어 저희 팀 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 게 좀 심플하고 좋아서 네, 이뻐요.
인정 인정.
제일 우리 게 진짜. 네, 진짜.
혹시 캐시 후원 가능?
오, 잡았어.
오, 패키지 빨로 역전했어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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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인데?
와, 이것이 패키지의 힘인가? 이 등이 지금 따라오지도 못하네요.
야, 지렸다.
와우. 패키지 꼭 사주세요. 좋습니다.
샌드박스 게이밍 패키지 출시 저희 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 꼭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나중에는 못 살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강력 추천드려요.